<laughs> 앵콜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이 앵콜입니다. 오메 오메 앵콜이에요. 아이고, 안 하고 갔다가는 <laughs> 큰일 날 것 같은데 어떻게 앵콜 한번 하고 갈까요? 이야, 오랜만에 함성 소리 들으니까 아주 그냥 힘이 절로 납니다. <laughs> 원래 사실은 앵콜이 없는데 그러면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랑 한번 할까요? 좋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박수 장단 해주세요. 아시겠죠? 좋으시면 얼씨구 좋다, 잘한다, 아시겠죠? 거기다가 이쁘면 어떻게? 이쁘다! 좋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아리가 살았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 나가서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울다 가세 울다 나가세 저다리 떴다지롱 놀다 나가세. 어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라 이별을 어예 이별이 태려거든 왜 만났던가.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야, 좋다. 송가인 씨에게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